인내의 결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 인내는 믿음의 여정에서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는 우리의 성품을 단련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준비 기간입니다. 인내 없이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지 않으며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십니다. 존 웨슬리는 인내는 믿음의 기초이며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그 기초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웨슬리의 말처럼 인내는 우리의 믿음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그 기초 위에서 흔들림 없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내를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며 그 훈련을 잘 견딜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본회퍼도 인내는 믿음의 성숙으로 가는 길이다. 우리가 인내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성숙을 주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회퍼의 말처럼 인내는 믿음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5절에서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는 참음으로 기다릴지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구절은 기다림과 인내가 필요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붙잡고 그 인내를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주 지치고 힘들어하지만 그 인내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십니다. 인내는 우리를 연단시키며 그 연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열매, 의의 열매, 찬양과 감사의 열매, 복음의 열매, 선한 행실의 열매, 영원 구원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 인내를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그 훈련을 잘 견딜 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신다라고 어거스틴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보십시오.